안녕하세요. 오늘 다룰 주제, 정말 뜨거운 이슈죠. 법정 정년을 만 65세로 늘리는 방안, 여기에 대한 좀 깊이 있는 논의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네, 정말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가 듣는 분들의 생각에 새로운 관점을 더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논의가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에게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보내주신 자료를 보니까 정년 연장의 가장 큰 배경, 역시 그거죠. 고령층 소득 공백 문제, 그리고 연금 재정 안정화.
네, 그 두 가지가 핵심 동인으로 꼽히고 있죠.
현재 법정 정년이 만 60세인데 국민연금 받기 시작하는 나이는 점점 늦춰져서.
맞습니다. 그 사이에 소득 절벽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게다가 뭐 초고령 사회 진입은 이미 현실이고 노인 빈곤율도 OECD 최고 수준이니까 심각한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여당에서는 2033년까지 단계적으로 정년을 만 65세까지 올리는 안을 추진 중이라고 하고요.
그 1970년생 이후 세대부터는 이제 만 65세 정년을 온전히 적용받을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고요.
네, 맞아요. 표면적으로 보면 분명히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고령층의 소득을 보장해주고 또 오랫동안 쌓아온 숙련된 인력들을 계속 활용할 수 있다는 점.
네, 그렇죠.
하지만 이게 동전의 양면 같아서요. 반드시 따라오는 문제, 바로 청년 고용 위축, 이 심각한 세대 간 갈등 문제를 우리가 정면으로 봐야 합니다. 이 부분을 첫 번째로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실제로 그런 영향이 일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있었습니다.
이번 논의는 그럼 그때와 비교해서 어떻게 다르다고 봐야 할지 아니면 뭐 여전히 같은 맥락에서 봐야 할까요?
바로 그 점인데요. 자료에서도 한국은행 분석 결과를 인용하고 있어요. 과거 정년 연장 시에 고령 근로자 한 명이 늘어나면 청년 근로자는 최대 1.5명까지 줄었다는 분석이거든요.
1.5명이요? 그건 정말 충격적인 수치인데요.
네, 이게 이 논의의 가장 큰 뭐랄까 아킬레스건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약점은 지금 나오는 방안들이 과연 이 예상되는 충격을 실효성 있게 완화할 구체적인 장치를 정말 충분히 담고 있느냐 하는 점입니다.
그냥 노력하겠다 뭐 이런 수준은 아니어야 할 텐데요.
그렇죠. 실제 작동할 메커니즘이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특히 여론조사 보면 청년층을 조건부 찬성을 많이 한다고 나오잖아요.
네, 그 조건이 중요하죠.
그 조건, 그러니까 청년 일자리 대책이 그냥 뭐 부가적인 옵션이 아니라 정년 연장이라는 정책 자체가 성공하느냐 마느냐를 가르는 핵심 전제 조건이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인 거죠.
조건부 찬성이라는 말이 참 무게감이 크게 느껴지네요.
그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사실상 사회적 합의가 어려운 거니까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걸 어떤 방향으로 개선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제안은 이렇습니다. 정년 연장 로드맵을 그리는 그 첫 단계부터요. 청년 고용보호 방안, 그리고 더 나아가서 창출 방안까지를 아예 분리 불가능한 패키지로 묶어서 설계해야 한다는 겁니다.
분리 불가능한 패키지요.
네. 정년 연장 따로, 청년 대책 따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아예 하나로 묶어서 통합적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거죠. 뭐랄까, 정년 연장이라는 배를 띄우려면 청년 고용이라는 짝꿍배도 반드시 같이 만들어서 동시에 띄워야 한다는 겁니다.
아, 통합적 접근, 패키지 딜. 약간 그런 개념이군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뭐 몇 가지 아이디어를 던져보자면요. 첫째로 세대 간 고용 연동 할당제 같은 걸 좀 진지하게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용 연동 할당제요?
네. 그러니까 정년 연장 혜택을 받는 기업은 그로 인해 늘어나는 고령 인력 규모에 비례해서 일정 비율 이상의 청년 신규 채용을 의무화하는 거죠. 그냥 권고 수준이 아니라 제도적으로 좀 강제성을 부여하는 겁니다.
의무화.
둘째는 정년 연장된 숙련 인력과 청년 근로자가 함께 팀을 이루어서 기술이나 노하우를 전수하는 그런 기술 전수 멘토링 프로그램을 정부가 아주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참여하는 기업에는 뭐 파격적인 세제 혜택을 준다거나 R&D 지원 같은 인센티브를 확실하게 제공하는 거죠.
아, 이건 기업 입장에서도 생산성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단순 비용 지원을 넘어서는 효과가 있을 수 있죠. 마지막으로 정년 연장으로 기업의 인건비 부담이 늘어날 수 있잖아요.
네, 그게 가장 큰 걱정 중 하나죠.
그 부담 증가분의 일부를 뭐랄까 사회적으로 환원하는 방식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청년 창업 지원 기금을 새로 조성한다거나 아니면 AI나 친환경 같은 미래 유망 분야의 청년 직업 훈련 프로그램을 대폭 강화하는 재원으로 쓰는 거죠.
좋은 아이디어네요.
핵심은 정년 연장과 청년 고용 문제를 이게 제로섬 게임이다 이렇게 보지 말고 어떻게든 윈윈 구조로 만들려는 구체적인 설계 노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년 연장 자체의 긍정적인 효과, 그러니까 뭐 숙련 인력 활용으로 기업 생산성이 올라갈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는 노후가 안정되고, 국가적으로는 연금 재정 부담이 줄어드는 그런 기대도 분명히 있긴 합니다.
네, 그런 측면도 무시할 순 없죠.
하지만 동시에 기업 입장에서는 인건비 부담이 늘어나는 거, 특히 우리나라의 그 익숙한 연공서열식 임금체계 아래서는 효율성이 좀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정말 만만치 않고요.
맞습니다. 그 임금 체계 문제가 또 큰 걸림돌이죠.
그런데 이 논의에서 또 한 가지 좀 크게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주로 이게 정규직 또 대기업 근로자 중심으로만 이야기가 흘러가는 경향이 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바로 제가 두 번째로 지적하고 싶은 부분인데요. 현재 정년 연장 논의가 주로 정규직, 그것도 상대적으로 좀 안정된 일자리를 가진 분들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비정규직이나 특수고용직 같은 고용 취약계층의 문제는 사실상 이 논의의 변방으로 밀려나 있다는 점, 이게 아주 심각한 한계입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고령층으로 갈수록 비정규직 비율이 상당히 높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전체 평균보다 훨씬 높죠. 그런데 자료에서도 아주 명확하게 지적하고 있어요. 비정규직은 정년 연장에서 완전히 소외되어 있다. 이렇게요.
완전히 소외되어 있다.
법적으로 정년이 65세로 늘어난다고 해도 예를 들어 1년짜리 계약을 계속 반복하거나 언제든 계약이 그냥 종료될 수 있는 비정규직 분들에게는 이게 그야말로 그림의 떡인 거죠.
그렇죠. 실질적인 혜택을 기대하기 어렵겠네요.
전혀 누릴 수가 없죠. 결과적으로 보면 이 정년 연장이라는 정책이 오히려 고용 형태에 따른 양극화를 더 심화시키는 그런 의도치 않은 부작용을 낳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양극화 심화.
정책의 원래 목표가 고령층 전체의 소득 안정을 위하는 거라면 이렇게 큰 집단을 배제하고 가는 것은 정책의 정당성 자체를 훼손하는 일이고요. 또 다른 사회 갈등의 불씨를 키우는 셈입니다. 우리가 물어야 하는 거죠. 이게 모두를 위한 정년 연장인가? 아니면 일부만을 위한 것인가 하고요.
듣고 보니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정규직과 비정규직 간의 격차를 더 벌일 수 있다는 지적은 상당히 아프게 들리네요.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가야 할까요?
개선 방향은 사실 명확합니다. 정년 연장 논의를 시작할 때부터 반드시 비정규직 근로자들의 고용 안정성을 어떻게 강화할 것인가, 그리고 이분들이 정년 연장의 실질적인 과실을 어떻게 함께 나눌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포용적인 고용 안정망 구축 방안을 함께 설계하고 추진해야 합니다.
포용적인 고용 안정망.
네, 정규직 중심의 그 프레임에서 벗어나서 전체 노동시장의 관점에서 해법을 찾아야 하는 거죠.
포용적인 고용 안정망 구축이라. 근데 기존에도 비정규직 지원책들은 있었지만 사실 효과가 좀 미미하다 이런 비판도 많았잖아요.
네, 그랬죠.
어떤 구체적인 방안들이 좀 실효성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좀 더 과감하고 구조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를 들면요. 첫째, 공공부문이 먼저 좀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단계적인 정규직 전환 로드맵을 아주 구체적으로 만들고 이걸 정년 연장 계획과 딱 맞물려서 추진하는 겁니다.
공공부문부터 선도적으로?
네, 그래야 민간으로 확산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겠죠.
둘째는 법적이고 제도적인 장치를 통해서 정년 연장에 준하는 그런 장기 고용 계약 모델을 비정규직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길을 좀 터주는 방안을 검토해야 합니다. 가령 일정 기간 이상 근무했거나 특정 숙련도를 갖춘 비정규직에게는 계약갱신 거절을 아주 엄격하게 제한한다거나 아니면 정규직에 준하는 고용보장 장치를 단계적으로 마련해 주는 거죠.
법적, 제도적 기반 마련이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셋째로는 고령 비정규직 근로자들의 경력이나 특성을 좀 세밀하게 고려한 맞춤형 직업 훈련, 특히 요즘 같은 디지털 전환 시대에 맞는 새로운 기술 교육이나 전직 지원 프로그램을 대폭 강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한 예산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게 중요하고요.
단순히 오래 일하는 것 이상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중요한 건 이분들이 단순히 그냥 더 오래 일하는 게 아니라 이 변화하는 산업 구조 속에서 계속해서 가치 있는 노동을 지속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역량 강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결국 정년 연장이라는 이 큰 그림을 제대로 그리려면 청년 문제와 비정규직 문제라는 이 두 가지 아주 중요한 퍼즐 조각을 먼저 제자리에 딱 맞춰야 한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됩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살펴볼 지점은요. 이런 문제들을 다 해결한다고 해도 또 넘어야 할 다른 큰 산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우리 노동시장의 그 구조적인 문제, 특히 임금 체계와 직무 시스템에 관한 부분인데요. 자료에서도 이 부분을 상당히 강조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성공적인 정년 연장을 하려면 단순히 나이만 늘리는 걸로는 안 되고 임금 체계, 특히 그 고질적인 연공서열식 구조를 직무나 성과 중심으로 바꾸는 것, 그리고 고용 형태도 좀 더 유연하게 가져가는 것 같이 노동시장 구조 전반의 개혁이 필수적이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노사정 대타협의 중요성이나 또 노동, 연금, 복지제도가 같이 조율되어야 한다는 점도 언급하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중요한 질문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러한 시스템 개혁들이 정년 연장과 함께 가야 할 과제인지 아니면 정년 연장을 하기 위한 선결 조건인지 그게 좀 명확하지 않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부분이 세 번째 핵심 쟁점이 될 수 있겠네요.
아, 정확하십니다. 바로 그겁니다. 정년 연장 논의가 정말 실질적인 성공을 거두려면요. 임금 체계 개편이나 직무 재설계 같은 이런 필수적인 시스템 개혁이 단순한 병행 과제 수준을 넘어서야 한다는 겁니다. 정년 연장의 효과를 제대로 내기 위한 선결 조건이거나 아니면 최소한 동시에 반드시 추진되어야 할 핵심 조건으로 설정되어야 한다는 점, 이게 마지막으로 좀 강조하고 싶은 지점입니다.
선결 조건이냐 아니면 병행 과제냐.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뭐 어차피 같이 해야 하는 건 아닌가요?
그 중요도의 문제입니다. 무게감의 문제죠. 자료에서는 함께 논의되어야 한다고 다소 좀 느슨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하지만 만약에 이 개혁들이 계속 지지부진한 상태에서 정년만 덜컥 연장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특히 연공서열식 임금 체계가 그대로 유지된다면 기업들은 나이 많은 근로자에게 실제 생산성 증가분보다 훨씬 더 큰 인건비를 지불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아, 그렇죠. 비용 부담이 커지겠네요.
네, 이건 뭐 기업 경쟁력 약화는 당연하고요. 결국에는 그 비용 부담 때문에 신규 채용을 줄여서 청년 고용을 더 어렵게 만드는 그런 악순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악순환이군요.
그렇죠. 또 고령자에게 맞는 직무가 제대로 개발되지 않으면 일하는 분도 만족도가 떨어지고 기업 전체의 생산성도 오히려 저하될 수 있고요. 즉, 시스템 개혁 없는 정년 연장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정책의 지속 가능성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거죠.
비유하자면 자동차 엔진 성능, 정년만 높이고 브레이크 시스템, 임금 직무 체계는 그대로 두는 것과 비슷하네요. 위험하죠.
네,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위험하죠.
듣고 보니 순서나 그 연계 방식이 정말 중요하군요. 그냥 같이 한다는 말만으로는 부족하고 구체적인 연동 메커니즘이 꼭 필요하다는 말씀으로 이해됩니다.
맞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연동하는 것이 좀 효과적일까요? 제안해 주실 만한 방안이 있을까요?
제안은 이렇습니다. 정년 연장 시행 시점과 시스템 개혁, 특히 임금 및 직무 체계 개편의 구체적인 연동 방안을 명확히 설정하고 이걸 사회적 대타협을 통해서 아예 못을 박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냥 논의하겠다 수준이 아니라 구체적인 로드맵과 실행 계획이 나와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방식의 연동이 가능할까요? 좀 실현 가능한 아이디어가 있을까요?
네, 몇 가지 구체적인 연동 방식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요, 정년 연장의 단계적 적용 시점을 기업들의 직무급이나 성과급 기반 임금체계 도입률과 연계하는 방식입니다.
아, 도입률과 연동한다.
네. 예를 들어서 직무성과급 도입률 50% 이상 달성한 기업부터 정년 연장 1단계를 적용한다. 뭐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기준을 제시하는 거죠. 이건 기업들의 자발적인 개혁 노력을 유도하는 효과도 있을 겁니다.
네, 인센티브가 될 수 있겠네요.
둘째는 정부가 정년 연장 로드맵을 발표할 때 임금체계 개편과 관련된 노사정 합의 시한, 그리고 구체적인 가이드라인, 심지어는 미이행 시의 계획까지 함께 제시해서 개혁의 실행력을 아주 강력하게 담보하는 방안입니다.
시한과 가이드라인까지 명시한다.
네, 언젠가 하겠지가 아니라 이때까지는 이렇게 해야 한다는 명확한 시그널을 주는 거죠. 셋째는 단순히 임금 체계만 바꾸는 게 아니고요. 고령 근로자가 실제 생산성을 유지하면서 제대로 일할 수 있도록 기업의 직무 재설계 노력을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아, 직무 재설계 지원.
네, 이를 위해서 정부 차원의 컨설팅 지원 사업을 대폭 확대하고 또 관련 기술 개발을 위한 R&D 투자도 함께 늘리는 이런 당근 정책도 병행되어야 합니다.
시스템 개혁이라는 채찍과 함께 가야 효과가 있겠죠.
채찍과 당근이군요.
핵심은 정년 연장과 시스템 개혁이 이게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적인 동반자 관계라는 것을 명확히 하고 그 연계고리를 아주 구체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쭉 나눠보니까 이 정년 연장이라는 이슈가 단순히 그냥 몇 살까지 일하게 할 것인가 하는 그런 숫자 문제를 훨씬 넘어서는구나. 우리 사회의 여러 구조적인 문제들과 아주 깊숙이 얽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청년 세대의 기회 문제, 또 비정규직의 소외 문제, 그리고 낡은 임금 및 직무 시스템의 개혁이라는 이런 거대한 과제들과 정말 분리해서 생각할 수가 없군요.
네, 맞습니다. 세대 간에 서로 뭔가를 빼앗는 그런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상생의 길로 가고 또 지속 가능한 노동시장을 만들려면 오늘 우리가 논의한 이 핵심 과제들에 대한 정말 깊이 있는 사회적 논의, 그리고 어쩌면 고통 분담까지 포함한 대타협이 시급합니다.
네, 요약하자면 첫째, 청년 고용에 가해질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효성 있는 안전장치를 정년 연장과 반드시 연동시켜서 마련하는 것. 둘째, 비정규직 같은 소외되는 집단 없이 정책의 온기가 모두에게 골고루 닿도록 포용적인 고용 안전망을 아주 촘촘하게 설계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공서열이라는 그 낡은 틀을 깨고 직무와 성과 중심의 시스템으로 전환하는 개혁을 정년 연장의 선결 조건 혹은 최소한 동시 조건으로 삼아서 강력하게 추진하는 것. 이 세 가지 축이 제대로 맞물려서 돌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네, 정말 중요한 세 가지 축입니다. 여러분의 귀한 자료에 대해서 저희처럼 날카롭고 깊이 있는 분석, 또 구체적인 개선 방향 제시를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다음 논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